하나님 나라 백성임을 나타내요.
나쁜 하만이 유다 사람들을 모두 죽이려고 했어요. 모르드개가 왕비 에스더에게 말했어요. 에스더야, 이때를 위해 네가 왕비가 된 것인지도 모른다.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목숨을 걸고 왕께 나아가 말할게요. 에스더는 용감하게 나아갔어요.
십이 과 하나님 나라 백성임을 나타내요. 에스더와 모르드개 역할놀이를 하며 즐겁게 성경 말씀을 다시 한번 익혀볼까요? 우리 이제 출발!
하하하 하나바이블 성경 공부 시간.
십이 과 하나님 나라 백성임을 나타내요. 나쁜 하만이 유다 사람들을 모두 죽이려고 했어요. 모르드개가 왕비 에스더에게 말했어요. 에스더야, 이때를 위해 네가 왕비가 된 것인지도 모른다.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제 목숨을 걸고 왕께 나아가 말할게요. 에스더는 용감하게 나아갔어요. 우리 에스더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모르드개의 얼굴 스티커를 함께 붙여보아요. 모르드개의 이야기를 잘 듣고 있는 우리 에스더의 얼굴 스티커도 한번 같이 붙여볼게요. 우리 에스더는 용감하게 왕께 나아가 이야기할 거예요.
십이 과 에스더를 색칠하며 말씀을 기억해 보아요. 누구야? 에스더 왕비는 이스라엘 백성이 어려움을 당하자 백성들을 위해 용감하게 왕 앞에 나아갔지. 우리 누구도 어디서나 용감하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로 약속하자. 우리 예쁜 에스더 왕비의 모습을 색칠하며 우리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아요. 가정에서는 말씀을 함께 아이와 읽어주시고 자녀를 축복하며 이름을 넣어 기도해 주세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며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경험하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